하나님이 영광 받으셨고 또 이렇게 성가대 어렵지만 이렇게 찬양해 주신 성가대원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추석을 하루 앞두고 새롭게 시작한 시월의 첫 주일인데요. 하나님 앞에 나오신 사랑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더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하실 때 예수로 행복합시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특별히 고향 방문하셔서 함께 이렇게 우리 교회에 나와주신 방문하신 분들 하나님께 더 크게 축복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일본의 이야마루라고 하는 곳에 조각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와가지고 동물 모양 어떤 한 신을 만들어 달랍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섬기는, 자기가 섬기는 신인데 동물 모양으로 생겼는데 마침 보니까 이 조각을 하는 사람이 자기도 굉장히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신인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그것을 목욕 재개하고 아주 정성스럽게 잘 만들고 있는데 한 이십 일쯤 지났는데 맡긴 사람이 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어, 지금 얼마나 만들었습니까? 한 마리쯤 만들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듣고 잘못 들은 것 같아요. 뭐라고요? 했더니 한 마리쯤 만들었냐고요. 예? 했더니 아니, 아직도 한 마리도 못 만들었어요? 뭘 만들고 있어요? 신을 만들고 있는, 자기가 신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어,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한 마리? 자, 그러면서 자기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신관은 이걸 신으로 생각을 안 하는구나. 그렇다면 신관도 신으로 생각 안 하는 걸 내가 신처럼 믿고 있었다면 내가 참 바보였네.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그 이후로 자기가 믿던 그 신을 때려치고 예수 믿었다고 간증합니다. 아, 헛된 것을 내가 믿고 있고 헛된 것을 섬기고 있었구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신인 것처럼 여길 때가 있고 자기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이게 진짜지, 이게 정말이지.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헛된 것임을 깨닫고 알게 될 때가 있죠. 오늘 그것을 이사야서 사십사 장에서 하나님 우리 가르쳐줍니다. 나야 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나야 나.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나라고 말씀 안 하셔도 아무 손해될 일이 전혀 없으시거든요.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여호와 스스로 계시는 분이다. 누가 있으라고 해서 있고 있어 주라고 해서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냥 스스로 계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이 나야, 나뿐이야, 나라니까. 여러분 이사야서를 보면요, 이 얘기를 하나님이 수십 번을 반복을 하십니다. 나라니까, 나밖에 없어. 진짜 나야. 내가 전부야. 나라니까. 계속 그 말씀을, 왜 계속 그 말씀 하실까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해도 믿어서 그 말씀을 계속 하실까요? 안 믿으니까 그 말씀을 또 하실까요? 안 믿으니까. 나뿐이라니까. 나밖에 없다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나 하나야. 진짜야. 정말이야. 사실이야. 아우, 좀 믿어줘. 그런데도 안 믿어요. 오늘 말씀 본문 그 뒤쪽에 십오 절 이하인데 한번 띄워줘 볼까요? 십오 절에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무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형상들을 만드는 사람들 향해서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뭐 한대요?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뭐 한대요? 엎드러기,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누가 그렇게 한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을 보니까 그렇대요. 네가 나를 구원해라. 나 좀 구원해줘. 어, 제가 어릴 때 저희 고향 뒷산에, 뒷동산에 가면 소나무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날 이렇게 생각하면 그런 소나무 있으면 몇 억 갈 것 같아요. 근데 속이 텅 비었어요. 이렇게 속으로 우리가 어릴 때 그 속으로 해가지고 나무로 올라갔다가 미끄럼 타듯이 또 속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여러 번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인가 어느 부흥회에 참석했는데 어떤 부흥 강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조금 오래된 나무나 돌이나 이런 데 가면 머리 쳐박고 거기다가 복 달라고 그렇게 그냥 빌고 또 빌더라. 그런데 어느 나무가 자기가 복을 받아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한테 복을 줘야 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그 사람이 오히려 자기한테 복을 달라고 하는데 어느 날 나무가 속이 터지더라. 얼마나 속이 터지는지 나중에 속이 다 비었더라. 이렇게 이제 비유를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데 일리는 있는 말인 것 같아요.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하나님 만드셨지요. 그리고 모든 만물을 뭐하라고 하셨죠? 다스리라, 다스리라. 다스려라. 다스리는 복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쓰면 오래 갈까요? 안 쓰면 오래 갈까요?
<laughs> 대답하기 쉽지 않은데 사람이 사는 집하고 그냥 안 살고 그냥 놔둔 집하고 어느 집이 더 오래 가요? 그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쓰면 없어지고 닳아지고 그 다음에 무너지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사람이 살면 이렇게 쓰러질 것 같은 그냥 다 기울어진 그 집도 예전에 우리 저희 고향에도 있었거든요. 초가집인데 거의 그냥 많이 기울었어. 이렇게 기울었어. 근데 그 집에 사람이 드나들고 그런데도 수십 년 동안 보면서 그 집이 안 무너지더라고. 근데 사람이 안 살면 얼마 못 가서 그 집이 무너지더라고. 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보면 다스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스릴 때 그것이 온전케 되고 잘 되는데 그냥 방치하고 놔두면 스스로 무너지더라고요. 사람의 손길이 안 닿고 사람이 그냥 방치해서 내버려두면 그것이 잘 보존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나중에 보면 못 쓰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 걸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이끄시고 또 역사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팔 절 이하의 말씀도 한번 더 띄워줘 보면요. 또 이렇게 말씀해요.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왜 그렇게 나무에게 돌에게 다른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사람들이 마음을 두고 거기에다 경배할까? 무엇 때문이라고 해요? 그들의 마음이 가려서, 눈이 가려서 어두워서 볼 수도 없고 깨닫지도 못하더라. 그래서 하는 말이 십구 절 보니까요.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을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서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잘 한번 이 말씀을 보세요. 아니, 이 나무 가지고 내가 떡도 굽고 그리고 밥도 해먹고 그리고 이거 가지고 숯불을 만들어서 그냥 불도 쬐고 이렇게 해서 내가 이 나무를 가지고 내게 유익하도록 만들어서 지금까지 살아가는 그 재료일 뿐인데 이걸 가지고 또 뭘 만들어요? 신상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내가 여기다가 복을 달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뭐 한대요? 그렇게 말을 안 하더래요.
어, 이상하다. 그렇게 말해야 정상일 것 같아. 왜 그렇게 말을 못할까? 왜 그럴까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지혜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총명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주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다 구원을 받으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주님을 사람들 왜 못 부를까요? 주님을 모르는 거예요. 마음이 가려서 주님이 누구신가를 모르는 거예요. 모르다 보면 별짓 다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과학이 발달되면서 온 과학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로켓을, 우주선을 요즘에는 어떻게 해요? 지구 밖으로 쏘아 올리잖아요. 그런데 기가 막혀 쏘아 올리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는데요. 그렇게 쏘아 올렸던 우주선을 우주에서 몇 년 동안 이렇게 있다가 다시 그 우주선을 우주, 지구로 다시 데리고 오는데요. 사람이 손으로 데리고 오는 것처럼 우주선이 계속 우주선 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거꾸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거꾸로 이렇게 내려와. 내려오는데 어디로 내려오냐면 우주선을 발사했던 그 발사대 그 자리로 똑같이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여기서 발사해서 했는데 몇 년 동안 우주를 돌다가 다시 그걸 돌아오게 했는데 그 자리로 돌아오게 해. 야, 사람이 진짜 과학이 발달 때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진짜 한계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 대단하구나. 근데 그 우주선을 발사할 때 뭐 하는지 아셔요? 돼지머리 놓고 고사 지내는 거 혹시 아시나요? 그 똑똑한 사람들이, 그 많은 지식 가진 사람들이 뭐예요? 돼지머리 놓고 거기다가 고사를 지내는 거예요. 잘 되게 해달라고. 안전하게 갔다 오게 해달라고. 그 모습들을 주님께서 보시면서 특별히 이사야 사십사 장에서는 하나님 마음이 너무 아프신 거예요. 그리고 추석 명절이라 기쁘고 즐겁고 만나니까 반가운데 추석 명절에 뭐 해요? 우상 앞에 절하고, 안 가르쳐줘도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것들은 사람들이 안 가르쳐줘도 그냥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스스로 그냥 해요. 하지 말라고 해도 그냥 해요. 말려도 억지로라도 그냥 해요. 뭐 죽을 짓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려도 계속해서 그 일을 합니다. 그러나 살 길로 나오라고 그렇게 소리치고 애타게 부르짖고 그래도 그 길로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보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이 너무 아프셔서, 너무 속상하셔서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십니다. 어, 시편 십사 편하고 오십삼 편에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뭐냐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느니라. 왜 그렇다고요? 그 뒤에 보니까 총명이 어두워져서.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마음에 이 세상 신이 가렸습니다. 못 알게 했어요. 볼 수 없게 했어요. 깨닫지 못하게 했어요. 총명이 가려져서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다 무엇인가 봤더니 죄를 범하는 일들아. 정욕에 휩싸이고 탐욕에 이끌리고 그리고 죄된 길로 가는 그 모든 일, 결국은 멸망길로 가게 되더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 여러분이 믿고 이 시간 예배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인 걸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으셨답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 하나님 우리를 뭐 하신대요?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은 여러분 많이 암송하시잖아요. 두려워 마, 놀라지 마. 내가 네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굳세게 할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뭐 한대요? 너를 붙들어줄게, 붙들어줄게, 지켜줄게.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내가 너를 날마다 지켜줄게, 도와줄게. 에이, 하나님 진짜 그러실까요? 그런데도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의 이 절 보니까요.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우리를 누가 도와주신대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대요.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답니다. 택하셨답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함께 할게. 삼 절도 한번 볼까요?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내 영을 너에게 부어줄게. 내 후손에게도 부어줄게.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하실 뿐만 아니라 전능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막에 물이 없다고요? 걱정 안 해도 괜찮아요. 그곳에서도 강을 내실 수 있는 분이 누구셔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에 길이 없다고요? 갈 수 없습니까? 주님께서 그곳에 길을 내시니까요. 사십 년 동안 끄떡없습니다. 먹을 것, 마실 것, 또 입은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사십 년 동안 지키시고 도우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말씀합니다. 인도는 무슨 교를 믿는지 여러분 아시죠? 힌두교를 믿습니다. 힌두교. 힌두교가 뭐예요? 소가 신이야. 하하, 소가 무슨 신이에요? 그죠? 소가 신이에요. 오늘 이사야서 일 장에 보니까 뭐라고 해요? 소도 주인을 알고 나귀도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소가 누구를 안대요? 주인을 안다. 그 주인이 누구예요? 사람인데. 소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사람인데 사람이 누구를 신으로 섬겨요? 소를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가끔 티비에 나오잖아요. 차가 가야 되는데 소가 지나가거나 소가 그냥 가다가 길에서 이렇게 앉아서 그냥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비키라고도 못해. 비켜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소보다 못한 놈들. 기다리고 있다가 아, 아마 인도 사람들은 평생 소고기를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아, 못 먹을 것 같아요. 어떻게 손님을 먹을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소고기 한 번도 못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 보실 때 너무 진짜 어리석고 하나님 보실 때 안타까운 그런 삶의 모습들이 수없이 많이 있는 거 봅니다. 아, 몇 년 전에 어떤 분이 이제 어떤 아는 목사님이 이제 그 인도에 한 두어 주 동안 선교하러 갔다 오셨는데 그리고 나서 했던 그 말이 지금도 뇌리에 이제 아주 그냥 생생한데요. 하, 얼마나 덥고 더러운지 진짜 사람 살 곳이 못 되더라. 선교하려고 한 두 주 동안 가서 지내는 가운데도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웠대요. 너무 덥고 지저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맡긴 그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 위에 또 다른 어떤 우상만을 섬기는 그 나라와 민족들이 하나님의 복을 던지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보는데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내가 능히 너를 도울 수 있는데, 내가 너와 함께하면 언제 너를 지키실, 지킬 수도 있는데 왜 나한테 맡기지 않고 의뢰하지 않고 나를 믿지 않느냐. 그렇게 주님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육 절 말씀도 한번 보면요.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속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빨간 글씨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 말도요, 우리나라 아니면 다른 나라 가면 잘 못한다는 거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영국 가서 이 말하면, 이 말씀 읽으면 어떻게 할까요? 경찰이 와서 붙잡아 갈 수 있습니다. 독일 가서 하면 어떻게 할까요? 거기도 아마 그럴걸요?
프랑스는 말할 것도 없겠죠. 이미 유럽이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이렇게 다 선포된 다 그런 나라들은요, 나는 처음이고 마지막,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이 말씀을 공개적으로 말씀을 증거하지 못합니다. 아마 제가 그 나라에 가서 이렇게 설교한다면 저도 붙잡아 갈지 몰라요. 근데 우리나라도 계속 지금 몇 년 전부터 계속 이 법을 여러분 통과하려고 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결국은 뭐 때문일까요? 아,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닙니다. 이 세상 정사와 권세를 잡은 원수 마귀에 대한 싸움이거든요. 결국 기독교를 말살하고 기독교를 대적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들이 계속 자행되고 있는 걸 우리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네. 누가 하신 말씀일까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하나님뿐이다. 하나님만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에 이런 기도를 우리가 자주 하잖아요. 내 전부가 되시는 우리 주님. 결국 주님이 나의 전부시라고 고백할 때 다른 것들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십니다. 근데 주님 빼놓고 다른 것을 의지하면 주님이 전부가 되셨는데 그 다른 것, 그것 때문에 그것조차도 내 것이 되지 못하는 것을 우리 깨닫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또 말씀하셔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누가 모른대요? 하나님이 모르신대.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도 모르는 걸 자기가 안다네. 아까 말했죠? 하나님 뭐 하시다? 전지하시다. 모든 것을 다 하신다. 근데 그 하나님이 모르신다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그게 없다는 얘기죠. 나 외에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모른다. 그 말은 무슨 말씀이에요? 다른 신은 없다는 얘기죠. 하나님 뿐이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안대. 그 사람은 하나님보다 높은 사람입니까? 하나님 위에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죠. 하나님 무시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다. 왜냐하면 그 우상이 무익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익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섬기고 복 달라고 하면 줄 수 있겠느냐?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내게 나와라. 그럼 내게 가까이 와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다. 너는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 영혼이 살리라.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다. 너를 붙들어주겠다. 도와주겠다. 주님은 계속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칠 절도 한번 제가 읽어드릴까요? 너는 나의 신이 너를 구원하라 하니. 주님 뭐라고 말해요? 나무나 돌이나 우상을 놓고 너는 내 신이니 나를 구원해라. 하나님 자신이 신이시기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스스로 하나님 복 주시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그 우상 앞에 네가 내 신이다 정해놓고 복 달라고 하면 줄 수가 없다, 그 말씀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처음이요 나중이시고 전부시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 오늘 말씀에서도 한 것처럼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도 보니까요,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더라. 마음이 어두워져서 모른다는 것처럼 이 세상의 신이 우리 마음을 뭐하겠는데요? 어둡게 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더라. 여러분, 이 세상 신이 누굴까요? 원수 마귀, 사탄인 줄로 믿습니다. 원수 마귀 사탄이 눈을 가리면 모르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운전하다가 밤에 로드킬 당하는 그런 짐승들을 보면 왜 그럴까요? 그냥 순간적으로 비치는 빛에 눈이 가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갈지를 몰라요. 차가 오면 차가 없는 곳으로 가는데 차 있는 곳으로 오히려 뛰어드는 거예요. 무엇 때문이죠? 눈이 가려져서 그렇습니다. 이 세상 원수 마귀가 우리의 눈을 가리면 우리가 어디로 가요? 죽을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길을 여시고 인도하셔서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생명길로 인도하셔서 오늘도 저 여러분이 오늘 주님 앞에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 명절을 지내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전에 우리나라 뭐 개그계 대부라고 이렇게 일컬어지는 혹시 전유성 씨라고 들어보셨나요? 제가 유성이가 아니라 성씨가 전이에요. 전유성 아시죠? 그분이 우리 정장로님이랑 동갑이더라고요. 근데 그분을 전도하려고 하는 우리 연예계에 아주 믿음 좋은 그런 연예인들이 여러 명 있는데 이름만 대도 여러분 잘 아는 뭐 이성미 씨라든가 그다음에 신애라라든가 그다음에 조혜련이라든가 다 이렇게 집사고 권사고 이런 분들이잖아요. 그분들이 이분을 위해서 삼십 년 넘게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전도하려고. 근데 특별히 이분이 이제 사람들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해가지고 이게 모든 사람이 다 따르는 그런 사람인데 유독 기독교에 대해서만큼은 굉장히 반감을 많이 가지고 있더랍니다. 예수 믿으세요. 그래도 <laughs> 아, 예수님 뭐 이렇게 늘 이렇게 비웃고 이렇게 안 믿고 그러던 사람인데 어, 어떤 이제 갑자기 패혈증인가 뭐 이걸 이렇게 치료하려고 병원에 이렇게 갔다가 몸이 이제 악화가 됐는데 그때 또 이렇게 전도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하는 남동생이 미국에 사는데 자기 형을 전도를 하려고 일부러 미국에서 와서 삼 주 동안을 시간을 내가지고 병수발을 들면서 전도를 했는데 어떻게 된지 아세요? 안 믿더래요. 삼 주 동안 계속 수발 들고 왔는데 결국은 전도를 못하고 미국으로 그냥 돌아갔어요. 근데 누가 전도를 해도 잘 안 되는데 조혜련 씨가 예전에 청도라는 곳에서 이 전유성 씨가 같이 살 때 이웃집에서 서로 알고 지내던 어떤 목사님이 생각이 났대요. 그래 그 목사님께 아, 이 지금 몸이 좀 많이 안 좋은데 와서 기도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그랬더니 와서 기도를 해주고 전도를 했는데 기적적으로 전유성 씨가 예수님 영접했답니다. 그러니까 영접하고 아멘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난 이후에 병실에서 이제 아, 그 몇 주 동안 이렇게 매일같이 어, 성경을 이렇게 틀어놓고 찬송을 틀어놓고 성경을 찬송, 그리고 이렇게 늘 이제 그분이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자기를 이렇게 돕던 매니저라든가 이런 이제 연예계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딸도 있고 자기가 아는 누가 있는데 이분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되겠니? 라고 전유성 씨가 묻더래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될까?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 유언으로 뭐라고 말했냐면 자기 딸에게 하나님 믿어라. 하나님 믿어라. 이렇게 유언을 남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기독교장으로 장례를 한 주 전에 치른 것. 야, 이분 평생 동안 교회 한 번도 안 가보고 예수님을 한 번도 부른 적도 없었는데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 영접하고 나니까 이분이 바뀌고 달라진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하나님을 너무 늦게 안 것이 너무 후회가 된다. 그렇게 이제 고백을 했대요. 며칠 전 국민일보에 이렇게 크게 이렇게 나서 일 층에다가 제가 붙여놨거든요. 궁금하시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그분 묘비명이 재밌는데요. 그 묘비에다가 뭐라고 기록했는지 아세요?
웃지 마, 너도 곧 와. <laughs> 개그맨다운 그런 묘비명을 이렇게 웃지 마, 너도 곧 와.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설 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으면 그 삶이 평생 어땠든지 간에 성공한 인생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 이제 마태복음을 보니까 가룟 유다를 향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차라리 너는 나지 않으면 좋을 뻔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 믿으면 진짜 낳기를 잘했다. 진짜 내가 예수 믿기를 진짜 너무너무 잘했다. 이 고백을 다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안 믿으면요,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나지 않으면 좋을 뻔한 그런 인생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른 아무것도 없어. 나뿐이야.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누구요? 예수님뿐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 끝까지 섬기고 끝까지 우리가 붙잡고 놓지 않아야 될 분 예수님 뿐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내 인생의 최고가 되시고 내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을 다 짊어주시고 우리 연약함을 다 담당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한 주간 그리고 시월 한 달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사랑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는데 이제까지도 주님 지켜주시고 도우셨는데 앞으로 남은 삶이 더욱더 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붙들어 주세요. 힘 주시옵소서. 또 아직도 연약함이 있고 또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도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도우시는 주님, 우한칠고 걱정의심 염려 떠나가게 하시고 질병이 치료받게 하시며 회복의 은총을 더해 주시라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